자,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들어갈게요. 자, 자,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곱셈과 나눗셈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그럼 우리가 곱셈과 나눗셈을 할 때 어떤 법칙들을 사용해서 계산을 할 거냐. 자, 첫 번째는요. 자, 우리가 덧셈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더한 거나 요렇게 더한 거나 어때요? 같죠? 이걸 무슨 법칙이라고 그랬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얘기했었죠? 똑같습니다. 곱도 A랑 B랑 곱한 거나 B랑 A랑 곱한 거나 어때요? 서로 같아요. 즉 자리를 뭐 했어요? 교환했어요. 자리를 교환해도 결과값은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곱, 곱셈에서도 무슨 법칙이 성립한다? 바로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나눗셈 할 때 A 나누기 B와 B 나누기 A는 항상 같은 건 아니죠. 이거는 뭐예요? B분의 A를 나타내고 얘는 A분의 B를 나타내니까 항상 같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 그래서 이런 나눗셈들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않는 것들은 굳이 쓸 필요 없으니까 그 법칙이 성립하는 애들만 한번 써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덧셈과 곱셈은 무슨 법칙이 성립한다? 자리를 바꿔도 된다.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요. 자, 그 다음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써서 A랑 B랑 먼저 더한 다음에 C를 더한 거랑 B랑 C랑 먼저 더한 다음에 A를 더한 거랑 어떻다 그랬어요? 오케이, 같다라고 그랬죠? 자, 이걸 무슨 법칙이라고 그랬어? 결합 법칙이라고 그랬었잖아요. 곱셈도 마찬가지예요. A랑 B랑 C랑 곱할 때 자리를 안 바꿔요. 교환은 안 하죠? 그런데 A랑 B랑 먼저 곱한 다음에 C를 곱한 결과와 B랑 C랑 먼저 곱한 다음에 A를 앞에다가 곱한 결과가 서로 어때요? 같습니다. 이제 우린 곱셈을 할 줄 아니까 그, 그쵸? 이해를 하죠? 자, 그래서 곱셈의 연산에서도 무슨 법칙이 성립한다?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자, 근데 나눗셈과 뺄셈 같은 경우에는 교환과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 않다는 거 이제 계산하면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볼 거예요. 계산에는 이제 단항식, 짧은 항이 하나인 거.
단항식과 단항식을 곱하는 거. 자, 그 다음에 단항식과 다항식을 곱하는 거. 다항식과 다항식을 곱하는 거. 이거는 이제 보기를 통해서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일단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에다가 이제 곱을 할 때 이제 항상 써주는 게 있어요. 바로 이거죠. A랑 B랑 더해져 있어요, 이 안에. 근데 밖에 C가 곱해져 있네. 이때 우리는 이 괄호를 없애는 방법이 C가 A랑 곱하고 C가 B랑 곱해서 바로 씨에이 플러스 씨비. 이거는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씨에이라고 써줘도 좋고 에이씨라고 써줘도 상관없죠. 씨비라고 써줘도 좋고 비씨라고 써줘도 되지. 오케이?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그런데 이렇게 가로 안에 덧셈과 뺄셈이 있을 때, 여기 뺄셈이 있어도 똑같죠? 자, 뺄셈이 있을 때 이렇게 가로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곱해줘서 이렇게 써주는 거. 이걸 바로 우리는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라고 해요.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일로 가는 건 여러분이 아시는데 잘 봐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 이렇게 공통인 걸로 묶는 거, 여기 씨씨가 똑같이 곱해져 있죠. 그걸로 묶는 거, 이것도 뭐라고 해준다? 이것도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우리가 왼쪽에서 오른쪽을 가는 거 이런 것들만 알고 있는데 등호가 써져 있다는 것은 왼쪽에서 오른쪽에 가는 것도 참이고 오른쪽이 왼쪽 되는 것도 참이란 뜻이야. 그런 얘기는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곱해서 전개된 결과가 자, 공통인 C로 묶어서 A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내는 거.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것은 무슨 법칙이다? 분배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자, 덧셈과, 덧셈과 곱셈의 공통점은 교환과 결합 법칙이라면 자, 이렇게 가로 안에는 덧셈과 뺄셈이 들어가 있으면서 가로 밖에 어떠한 놈이 곱해져 있을 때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곱해서 전개된다. 이게 분배 법칙이에요. 이게 이제 곱셈에서는 가장 많이 쓰이죠. 그래서 항과 항이 짧은 애들끼리 곱하고 뭐 이런 것들은 너무 쉽죠. 이엑스 곱하기 삼 엑스와이를 곱해라. 그럼 당연히 이랑 삼이랑 곱해서 육, 엑스엑스, 엑스제곱. y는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너무 계산할 때 너무 쉬워서 이거는 이제 문제 풀 때 바로 그냥 같이 할게요. 자, 그 다음 다항식의 나눗셈 들어볼게요.
자, 나눗셈을 할 때 우리는 A라는 다항식을 B라는 다항식으로 나눠라. 그럼 몫이 어떤 놈이 나올 거고 나머지도 있을 거 아니야. 초등학교 때 배우죠, 사실. 그런데 이제 중학교, 어, 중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다 식들이 들어간단 말이야, 식들이. 그때 우리는 자, 요 A라는 식은 이걸 이제 초등학교 때는 검산식이라고 배우죠. B는, 아, A는 B랑 Q랑 뭐해서 곱해서 R을 더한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검산식이라고 부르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시면 이게 항등식이라고 부르는 거야. 항상 항상 왼쪽 식과 오른쪽 식이 항상 같다. 그래서 항등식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눗셈들을 할 때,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자, 보기를 한번 볼까요? 이게 백날 개념을 설명을 해도 어차피 여기 파트는 일 단원 다항식의 연산 파트는 계산하는 거야. 계산을 어떻게 정확하, 정확하고 빠르게 할 것이냐, 이 파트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응용되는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는 중간 과정에서, 계산 과정에서 지금 이 다항식의 연산들을 할 줄 알아야 돼. 그러기 때문에 뭐 해야 된다? 이 파트는 그냥 계산 파트니까 아주 기계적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하는 연습만 해두면 된다 이거예요. 여기 중요한 개념들은 그렇게 없어. 자, 그러면 보기 이 번 보시면, 자, 페이지 십이 쪽이에요. 자, 일 번. 나누기. 자, 이거 나눗셈을 해라. 얘를 얘로 나눠라. 그러면 방금 우리가 어떻게 나누면 돼요? 직접 나누, 나누면 돼요. 얘로. 직접 나누면 돼. 직접 나누면 돼. 자, 이런 방법을 뭐라고 하냐? 쉬워요. 직접 나눴죠? 직접 나눗셈 방법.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요. 자, 직접 나눌 때 우리 자, x랑 누구랑 곱해서 이 앞에 있는 최고차항 얘를 똑같이 만들어줄 거냐. x랑 x제곱이랑 곱해야 x의 삼승이 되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요 식이랑 얘랑. 그럼 얘랑 한번 곱하면 x의 삼승. 얘랑 한번 곱하면 삼 엑스의 제곱. 그럼 동류항 밑에다가 그 항들을 써주시면 돼. 여기를 맞춰준 이유는 뭐 하려고? 빼서 사라지게 하려고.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 계속 그대로 내려와서 플러스 십오가 되죠. 자, 얘랑 누구랑 곱해서 얘가 되느냐? 마이너스 오 엑스랑 얘랑 곱해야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이 되죠. 그리고 삼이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삼, 오, 십오 엑스가 돼요. 그럼 이건 동류항이 아니죠. 그럼 플러스 십오는 이 뒤에다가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뭐 해주려고? 빼주려고. 그러면 얘에서 얘 빼주면 사라지죠? 자, 여기서는 영이 생략돼 있는 거야. 영 엑스가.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플러스 십오 엑스. 십오에선 빼줄 게 없으니까 그대로 십오. 자, 그럼 우리는 얘랑 얘랑 곱해서 얘를 또 만들 수 있죠. 어떻게? x에다가 십오를 곱하면 되지. 곱하면 십오 엑스 플러스 삼이랑 십오랑 곱하면 삼, 오, 십오, 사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또 빼줘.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여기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삼십. 더 이상 얘랑 얘랑 곱해서 이 마이너스 삼십을 만들 수는 없죠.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뭐다? 자, 얘가 바로 뭐라고 부르느냐? 얘를 바로 몫이라고 부르고요. 자, 얘를 뭐라고 부르겠어? 얘를 나머지라고 부르죠. 얘를 나머지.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식을 써놨지만 사실은 이렇게 직접 이런 보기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해보시면 된다. 계산만 할 줄 알면 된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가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보기 이 번에 이 번 문제도 한번 같이 해봅시다. 뭐냐? 이 엑스의 삼 승, 이거 직접 어차피 나눗셈 할 거니까 마이너스 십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삼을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직접 나눗셈 해볼게요. x제곱이랑 누구랑 곱해야 이 엑스의 삼 승이 되니? 이 엑스요. 자, 곱해주시면 삼, 아, 이 엑스의 삼 승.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사 엑스. 뭐 하려고 여기를 맞췄어? 빼서 없애려고. 그러면서 차수가 또 떨어지죠. 삼 차여에서 이렇게 또 차수가 떨어져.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마마 꼴대에서 마이너스 십삼 엑스의 제곱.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십삼 엑스. 빼줄 거 없죠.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곱해서 얘랑 똑같아지려면 마이너스 십삼을 곱해야 되지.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십삼 엑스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고 삼십구 엑스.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육. 자, 뭐 하려고 여기를 맞춰? 빼려고. 빼주시면 여기 사라지면서 또 차수가 떨어지죠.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 여기서 여기를 빼면 플러스 이십삼. 자, 그러면 여기서 곱해서 또 여기를 만들 수 있는 거 더 이상 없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얘가 몫이고 여기가 나머지가 되겠죠. 자, 선생님이 이 계산을 두 개를 다 직접 해준 이유는 스스로들도 할 수 있지만 원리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원리? 자, 지금 나누고 있는 식이 일 차식이죠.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보세요. 몇 차인지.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여기가 일 차면 이렇게 일 차가 나오면 또 십오를 곱해서 여기를 맞춰서 없애주면서 여기가 상수항이 나오잖아. 그치? 여기가 일 차가 나왔으면 얘처럼 이렇게 일 차가 나왔으면 또 나누어서 또 곱해서 얘를 빼가지고 요 일 차를 사라지게 한단 말이지. 무슨 말이냐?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보다 차수가 작은, 일 차보다 차수가 작은 건 뭐야? 빵차, 상수항이 된다라는 거고요. 얘처럼 이렇게 이 차식으로 나누면, 이렇게 이 차식으로 나누면 뭔가 나머지가 이 차가 나올 수가 없어요. 얘가 나머지가 될 수가 없어. 왜? 여기다가 또 숫자를 곱해서 여기를 똑같이 또 만들어줄 수가 있어. 그럼 똑같이 만들어줘서 이제 빼주면 또 요 이 차가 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지금 여기는 일 차식으로 나눠, 나왔죠. 바로 자, 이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바로 일 차식도 나올 수 있고 여기가 혹시 같아서 빼버리면 사라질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일, 상수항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 차 이하의 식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눈치챘어요? 자, 여기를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이 차 이하. 사 차식으로 식을 나누면 나머지는 삼 차 이하. 나누는 놈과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놈의 차수보다 항상 나머지는 낮다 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개념 익힘문제 풀어볼게요.
사실 여기 파트들은 수업을 잘 안 찍어요. 그냥 계산 파트라. 사실. 하지만 그래도 자, 이 제곱의 전개식에서 다음을 구하래요. 일 번 x제곱의 계수, 이 번 x 삼승의 계수, 삼 번 모든 계수의 합. 자, 일단 이런 계수들은 이제 전개를 해야겠죠. 자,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번 곱해야죠. 이렇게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한 번, 얘랑 한 번, 얘랑 한 번 곱해주면 구 x의 사 승, 육 x의 삼 승 플러스 삼 x의 제곱. 그다음 또 얘랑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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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되죠. 육 x의 삼 승, 사 x의 제곱, 이 엑스. 그리고 마지막 여기 플러스 일과 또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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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되죠. 삼 x의 제곱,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최종적으로 이러한 다항식의 계산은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되죠. 자, 얘랑 동류항인 거 없죠? 그러면 그냥 얘가 최고차항이네. 구 x의 사 승. 쓴 거는 이렇게 지워주고요. 자, x의 삼 승인 거, 그 다음 차수. 지금 내림차순으로 쓰고 있죠. 점점 차수가 내려져. 자, 얘랑 동류항이야. 더 이상은 없네요. 십이 x의 삼 승. 다음 x의 제곱, 삼 x의 제곱과 사 x의 제곱과 삼 x의 제곱이 동류항이죠. 그럼 앞에 있는 삼, 사, 삼 더해서 십 x의 제곱 다 썼고, 자, 다 썼어요. 자, 그리고 요거 남았네요. 일 차, 엑스 일 차 동류항끼리 더하면 사 엑스. 그 다음 마지막 상수 하나 남았죠. 자, 이렇게 뭘 쓰고 있어? 지금 내림차순으로 차수가 점점점 떨어지게끔 정리를 주로 해서 정리를 하는 건데, 해놓고 보니까 다 답을 쓸 수 있겠죠. x제곱의 계수는 뭐예요? 여기죠. x제곱이랑 곱해져 있는 숫자 플러스 십이죠. 십 이렇게 써주면 되고, x 삼승의 계수는 여기 플러스 십이.
플러스는 안 써도 되죠? 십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모든 계수의 합, 그러면 전개해가지고 구, 십이, 십사 이렇게 써줘도 되지만, 자, 어차피 뭐예요? 요 식이 얘가 얘잖아. 등호 같다라는 거야, 같다라는 거야. 자, 여기 있는 구, 십이, 십사, 일 이렇게 더해지려면 요게 x에다가 일만 대입하면, 일이라는 숫자만 대입하면 여기 있는 계수들이 이 상성을 포함해서 계수들이 쫙 뭐 할 거야? 합해질 거야. 오케이? 근데 어차피 전개를 할 필요가 없다. 왜? 요 식이 요 식이야. 그럼 이 여기 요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우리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할 거죠. 그러면 요 식이 요 식이니까 원래의 식에다가 뭐? x에다가 뭘 대입하면 된다? 일만 뭐하면 대입한 결과가 바로 뭐다? 모든 계수의 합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해 갑니까? 오케이. 자, 익힘 이 번. 자, 오른쪽은 다항식 얘를 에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 과정을 나타낸 거다 하면서 이렇게 써있네요. 자, 뭐라고 써있어? bx의 제곱 플러스 bx의 삼 승 플러스 x의 제곱 써있고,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사 dx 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써있죠? 자, 여기에서 여기, 여기 있는 에이비씨 값들을 구해라 이런 뜻이네. 자, 직접 나눗셈법을 할 줄 아느냐. 자, 우리는 얘랑 얘랑 곱해서, 그쵸? 이렇게 얘에다가 이걸 곱한다는 것은 여기다가 x의 제곱 한 번 곱하고 여기다가 x의 제곱 한 번씩 곱해서 여기다가 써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에이엑스의 제곱이 얘야. 아, 에이엑스의 삼 승이죠. 그럼 여기가 a랑 같은 거네, 얘가. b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일 엑스의 제곱이죠. 써있네, 써있어. 자, 우리는 봐라. 곱해서, 얘랑 곱해서 얘랑 똑같은 놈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야 뺐을 때, 그래야 뺐을 때 사라지고, 그치? 차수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낮아진다는 얘기야, 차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눈치 깠죠? b는 뭐다? 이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서 에이엑스의 삼승이니까 A가 B고 A가 B고 B가 이니까 A와 B의 값은 모두 다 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빼주면 사라지고 빼주면 여기도 똑같으니까 사라져. 그대로 얘네가 내려왔어. 자, A가 뭐라고요? 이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엑스 플러스 일에다 뭘 곱해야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냐? 바로 여기를 맞춰줘야지. 똑같이 맞춰주려면 이 엑스에다가 이를 곱해야 사 엑스가 되죠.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는 거죠. 어? 그럼 D가 사. 쟤랑 얘랑 곱하니까 여기가 이. 이가 이네요. 그래야 마이너스 사에서 이를 빼주면 마이너스 육 하고 나오겠죠. 자, 이번 문제는 뭐야? 집정 나눗셈 할 줄 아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해가십니까?